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리맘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요즘 비가 자주 내리죠. 요즘 가을비가 촉촉히 내리듯이 자주 내리는 편입니다. 이곳은 며칠 동안 비가 오지 않았다가 오늘은 조금씩 또 내리기 시작을 하는데요. 다른 곳은 비가 또 많이 내렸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제 다육이들 물줄 시기가 됐죠. 아침 저녁 공기가 선선하고 바람이 산들산들 불어옵니다. 이럴 때는 다육이들이 이제 낮에 뜨거워도 그다지 그렇게 무름병이 쉽게 오지는 않기 때문에 다육이들을 비를 조금씩 맞춰도 괜찮고요. 여름에는 물을 줄 수가 없었기 때문에 물을 많이 굶고 있는 다육이들이죠. 노지에서 키운다면 어쩔 수 없이 비를 맞추는 경우도 있고, 또 폭우가 내려서 갑자기 다육이들이 또 물을 먹게 되는 그런 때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실내나 베란다에서는 다육이들 물주기를 이제 조금씩 시작을 해도 괜찮습니다. 화이트 그리니도 마찬가지고 모든 다육이들이 물이 많이 부족한 아이들은 물을 조금씩 주면서 이제 다육이들이 성장을 할 수 있게끔 활발하게 뿌리가 활동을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물을 조금씩 줘도 됩니다. 여름 내내 물 주고 싶어서 고생들 많이 하셨죠. 그러나 올여름에는 기온이 너무 높았기 때문에 다육이들 물을 함부로 줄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지난해에는 너무 장마가 또 길어서 다육이들이 문제가 생겼지만 올여름에는 장마는 짧았지만 또 폭염이 연속 계속되었죠. 7월 한 달 내내 폭염으로 고생을 많이 했고 다육이들도 몸살을 많이 했습니다. 하엽 정리를 하나하나 해주다 보니까 하엽이 엄청 많이 져 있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물을 아끼면 하엽이 질 수밖에 없죠. 아랫입장 영양분을 위에 잎장들이 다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아랫입장은 어쩔 수 없이 하엽을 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고사홍도 제가 아래에 하엽을 많이 떼줬습니다. 그래도 아직 여기 두 장이 남아 있네요. 그렇게 다육이들이 또 생명력이 또 유지가 되고 그렇죠. 여름에 물을 많이 굶긴 다육이들 이제 비를 조금씩 맞춰도 괜찮고요. 물을 조금씩 줘도 됩니다. 대신에 또 통풍은 물 주고 나서 반드시 해줘야 되겠죠.
문을 열어놓지 못하고 닫아놓거나 통풍이 안 되면 오랫동안 화분 속에 물이 고여 있으면 뿌리가 썩게 되죠. 그러면 또 무름병이 쉽게 오기 때문에 반드시 선풍기를 틀어서 하루 이틀 정도는 말려줘야 됩니다. 루돌프가 너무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루돌프를 되게 좋아합니다. 라인선이 아이보리색으로 예쁘게 물이 또 들어있지만 잎장 끝에 가시가 이렇게 안쪽으로 구부러지듯이 이렇게 있는 게 저는 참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루돌프를 되게 좋아합니다. 녹색과 아이보리색 그리고 잎장 끝에 가시가 빨갛게 이렇게 세 가지 색이 잘 어우러지는 게 이 루돌프입니다. 그리고 피멍도 이렇게 뒷면에 많이 들죠. 아주 매력 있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이고 키우기도 정말 수월합니다. 너무 어린 다육이는 무름병이 쉽게 오기도 하지만 한 1년 이상만 키우면 건강하게 잘 커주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이죠. 그리고 오늘은 보여줄 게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흔히 볼 수 있는 호야죠. 호야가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었습니다. 제가 호야를 키우면서 몇 년 전만 해도 한 5년 동안 호야를 키웠지만 한 번도 꽃이 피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꽃이 예뻐서 저는 호야를 키웠었는데 한 번도 꽃을 보여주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이 호야 키우는 방법도 몰랐고 또 유튜브 상에 그렇게 호야를 어떻게 키우는지에 대해서도 그때는 많이 올라와 있지 않는 그런 때이기 때문에 호야에 대해서 잘 몰랐었죠. 그러나 동네에 이렇게 미용샵에 갔더니 이 호야가 너무 예쁘게 꽃이 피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꽃에 너무 반해서 저는 이 호야를 데려다가 키웠는데 3년이 지나도 꽃이 피지 않아서 그리고 무성하게 줄기만 계속 자라더라고요. 그때는 베란다에서 키웠는데, 그래서 이 줄기를 저는 너무 길어서 다 잘랐어요. 줄기를 다 잘랐더니 그 이유가 꽃을 필 수가 없는 이유였더라고요. 그래서 호야를 잘 키우시는 분들한테 얘기를 들어보면 그분들도 잘 모르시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꽃이 예쁘게 피는 건지를 잘 모르시고 해서 그냥 저는 굵은 목대만 놔놓고 다 잘랐었죠. 그랬더니 이 꽃을 필 수가 없었던 겁니다. 호야는 3년 이상을 키워야, 그리고 5년 이상을 키워야 꽃이 예쁘게 핀다라고 그렇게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유튜브도 들어가서 제가 보면 3년 이상 키우고 물을 많이 아끼고 잎장이 쪼글쪼글 할 정도로 물이 고파야 꽃을 보여준다라고 말씀들을 하시고, 그래서 아, 호야가 키우기가 참 힘든가 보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우리 지인이 제가 이 호야꽃이 예쁘게 피어 있길래 이거 어떻게 해서 꽃을 이렇게 피냐고 했더니 언니 호야는 다른 거 없다고 이 새로 나온 줄기를 절대로 자르지 말고 그대로 그냥 보면서 키우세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호야를 1년 전에 제가 두 포트를 3,000원씩 주고 두 포트를 사다가 이렇게 두 개를 합식을 했습니다. 여기 까만 화분에다가 지금 걸이대에다 걸었는데요. 합식을 해서 정말 물을 한 2주에 한 번, 또 요즘은 일주일에 한 번씩 주는데요. 잎장이 통통하지 않으면 저는 또 다육이를 키우는데 그렇게 잎장을 너무 쪼글쪼글하게 키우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호야 역시 잎장이 통통하게 물을 자주 주면서 키웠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풍성하게 잘 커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줄기를 어느 날 봤더니 세상에 줄기에서 꽃대가 나와 있지 뭐예요. 꽃대가 나와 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너무 신기하고 너무 반갑고, 정말 내가 이 호야꽃을 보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했는데 결국은 나도 호야꽃을 보는구나 하고 너무너무 기쁘고 좋았습니다. 그랬더니 세상에 이 줄기에서 보이시죠? 이 줄기를 절대로 자르면 안 되더라고요. 나오는 줄기를 길게 그냥 늘어뜨리면서 키워야 됩니다. 여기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줄기가 길게 나왔죠. 여기에서 이렇게 꽃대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 줄기를 자르지 말고 호야는 키우면 꽃을 금방 보여준다라는 거. 3,000원짜리 포트를 사다가 1년 만에 이렇게 예쁜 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꽃대가 4개가 나와 있어요. 지금 맨 처음에 나온 게 이렇게 먼저 피었고요. 지금 핀 지가 한 일주일 정도 됐습니다. 꽃도 제법 오래 가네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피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꽃 핀 게 지면은 두 번째로 이렇게 피겠죠. 뒤쪽으로 아직도 두 개가 남아 있습니다. 차례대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호야는 꽃을 보기 위해서 물을 많이 굶긴다. 이것도 아닌 것 같고, 제 방식대로 이렇게 꽃을 보게 된 거는 베란다에서 키운다면 햇빛 드는 창가 그쪽이 좋겠죠. 햇빛도 좀 보고, 그리고 물도 저는 지금은 일주일에 한 번씩 주고 있습니다. 물을 굶기지 말고 건강하게 잘 키워야 되고, 이렇게 꽃을 필 때는 영양제도 조금씩 줘야 되고요. 영양성분이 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영양제도 조금씩 주고 이렇게 키우면은 이 호야꽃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핑크색으로 정말 예쁘게 피어 있어요. 이 호야꽃의 단점은 아래서 이렇게 위쪽으로 봐야 된다라는 거죠. 상당히 꽃 보기가 힘든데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피는 게 내가 아래에서 위쪽으로 이렇게 봐야 된다라는 게 또 단점입니다. 이거를 지금은 매달아 놨는데 매달아 놓고 키우면은 좋기는 하겠죠. 근데 이거를 이제 긴 화분에다 심어 가지고 이렇게 대가 있더라고요. 가까운 다이땡땡에 가면 다이땡땡이라고 <laughs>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거기 가면 이렇게 호야를 이렇게 둘러 감아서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 대를 사다가 꽂아서 모양을 만들어서 한번 해볼 것 같고, 새로 나온 줄기는 절대로 자르지 말고 그대로 키우시라는 거, 거기에서 꽃대가 나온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분갈이는 상토가 많이 들어가야 됩니다. 한 5대5 정도. 저는 화분째 사와서 그대로 떠서 옮겨 심었어요. 그리고 가에다가 분갈이를 5대5 정도, 마사나 난석을 5, 상토 5 이래서 가장자리로 흙을 다 채워줬고 그렇게 해서 심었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볼 수 있는 게 호야더라고요. 그렇게 몇 년 동안 이 꽃을 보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했는데 1년 만에 3,000원짜리 구매에다가 1년 만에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보여주는 걸 그렇게 애를 썼습니다. 그래서 호야 꽃을 한번 보고 싶다면 햇빛 잘 드는 창가가 좋고요. 너무 직광도 안 되고 저는 이렇게 걸어 놓고 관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보여주고 있답니다. 호야꽃입니다. 호야꽃, 호야를 키우는 방법 제가 경험한 걸 그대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오늘 호야 <laughs> 너무나 예쁘게 피워진 모습이 아름다워서 보여드렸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가실 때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고 가세요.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너무 아름답죠?